불교에서 가장 중요시하는 거는 알아차림입니다.
네.
틀렸으면 틀렸다 하는 걸 빨리 알아차려야 돼요.
네.
그러면 고칠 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
잘못했을 때는 잘못했다는 것을 알아차리면 뉘우칠 수가 있거든요.
네.
내가 모르면 몰랐다 하는 것을 알아차리면 물어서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모르면 안 된다도 아니고 틀리면 안 된다도 아니고 잘못하면 안 된다가 아닙니다.
네. 네.
우리는 살다 보면 모를 수도 있고 잘못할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러나 틀렸을 때 틀렸다는 사실을 빨리 알아차려야 돼요. 그래서 이 알아차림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화가 나면 자기가 화가 일어나고 있는 상태를 알아차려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럼 내가 화가 나서 화를 안 내야 된다. 즉 화나는 건 나쁘다. 이렇게 한다고 화가 안 일어나는 건 아니거든요.
네.
경계에 부딪히면 화가 나도 모르게 일어난단 말이에요.
네.
그럴 때 먼저 알아차려야죠. 근데 이제 우리가 조금 자기 성찰을 해보면 화가 나서 화를 내면 결국은 누가 나쁜가 이걸 봐야 돼요.
네. 네. 참 손해가 많더라고요.
자기한테 먼저 나쁘거든요.
<laughs> 네.
또 상대에게도 나쁘고.
네.
그러니까 나쁜 인연을 짓게 되면 나쁜 결과가 생기는데 이 나쁜 결과가 싫다면 나쁜 인연을 짓지 말아야 되잖아요.
네.
또 나쁜 인연을 지었다면 나쁜 결과를 수용을 해야 돼요.
네.
그래서 우리가 지은 인연의 과보는 기꺼이 받아들여라.
네. 네. 네.
그 과보가 싫으면 더 이상 인연을 짓지 마라. 이거란 말이에요.
이제 네.
살다 보면 우리가 많은 어려움을 겪죠. 그럴 때 그 어려움을 하늘에서 떨어진 거다, 땅에서 솟은 거다, 이거 누가 준 거 아니에요.
네. 네.
사실은 원인 규명을 하면 다 자기가 지어서 자기가 받는 거니까 자기에게 일어나는 이 현실을 기꺼이 먼저 받아들이는 게 필요합니다.
네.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인정하는 네, 자세.
예. 그리고 그것이 좋은 게 아니라고 본인이 생각한다면 그런 결과를 가져오는 원인을 앞으로 만들지 말아야 된다. 이게 이제 계율을 지킨다고 말할 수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미 지어놓은 그 결과를 자꾸 안 받으려고 한다고 해서 이게 안 오는 게 아니에요.
네.
법곡에 보면 지은 인연의 과보는 깊은 산 속에 숨는다 하더라도 깊은 바닥에 숨는다 하더라도 피할 수가 없다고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기꺼이 받아들이는 게 필요한데 이제 이런 일이 일어날 때 어떤 상황 파악을 정확하게 해야 돼요.
네.
그 알아차림이라고 하죠.
네.
그래서 화를 안 내야 되겠다고 하지 말고, 안 내야 되겠다고 하는데 화가 자꾸 나면 나중에 자학 증세가 생긴단 말이에요.
네.
아, 나는 안 되구나.
아, 아,
자꾸 이렇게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화가 나면 내가 화가 나구나. 아, 내가 또 경기에 끄달렸구나. 이걸 알아차리면 화는 더 이상 확대는 안 된단 말이에요.
아, 네.
거기에서 머무르다가 사라지지.
네.
근데 이 화가 일어날 때 화가 일어나는 줄 알아차리지 못하면 이게 나도 모르게 이게 불이 계속 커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를 다치게 하니까 잘했다 잘못했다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고 자꾸 사명감, 의무감 이렇게 억지로 공부를 하지 말고, 그럼 힘든단 말이에요.
음, 아, 억지로 하지 말고요.
그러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알아차림이 있어야 된다.
편안한 마음.
알아차리고 지켜보고 내려놓고, 알아차리고 지켜보고 내려놓고 10번 반복되더라도 괜찮아요.
이렇게 보고 내려놓고. 네, 네,
아무리 다음엔 안 그래야지 해도 또 나도 모르게 또 일어나도 다만 알아차리고 그 감정을 지켜보고 내려놓고 이렇게 꾸준히 해나가면 누구나 다 지금보다는 나은 방향으로, 좀 더 만약에 불안했다면 불안이 약해지는 방향으로, 괴롭다면 괴로움이 적어지는 방향으로, 이렇게 감정이 치우쳤다면 좀 감정이 잔잔한 방향으로 한 발 한 발, 하루 하면 하루 한 만큼 나아갈 수가 있죠.
네, 네, 네. 음, 네.